안녕하십니까, Dream Farm입니다. 지금 가지가 어, 지난 팔월 달에 심어 가지고 지금 뭐 오월 달이 지나고 유월 달에 접었었으니까 가지가 굉장히 싸고 성장이 굉장히 빠르고, 또 요즘은 또 뭐 총채나 일소과 또 흰가루 뭐 또 밖이 너무 가무니까 어, 안에 진딧물, 온실가루이, 총채, 응애, 요즘은 다 종합병원이지 싶고요. 그리고 지난 여름에 심었던 가지들은 이제 거의 어, 끝나서 접었던 농가도 있고요. 접어서 땅 관리한다고 어, 수단그라스라든지 하여튼 뭐 풀 같은 걸 심어서 재배하는 집도 있고, 또 모내기를 해서 얼른 또 해서 모내기 하는 집도 있고, 또 그냥 물만 돼 가지고 물을 그 비료물을 있었던 짠 비료 성분들을 밖으로 다 뺀다고 물을 계속 대고 빼고 하는 일들을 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, 아직 뭐 외국인이 있고 이러면은 외국인 월급도 줘야 되고 하니까 아직 여력이 없는 관계로 일꾼들 일 시키고 계속 어, 외국인들 월급 맞춘다고 계속 따는 농가들도 많습니다. 어, 저희는 지금 조금 더 끌고 가려고 지금 나무를 굉장히 지금 신경 써서 관리하고 있는데, 저희 지금 땅바닥을 봐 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 나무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앙상하게 길게 튀어나온 순, 특히 좀 이렇게 과를 따먹고 멀리 달려 있, 있던 이런 순들을 이렇게 가까이 곁, 눈, 눈을 여기 어, 저희 집게 끝을 잘 봐주십시오. 여기 전에까지 따먹고 순정리를 제대로 안하고 지금은 여기 눈 하나 남겨놓고 이렇게 삭뚝 자릅니다. 이렇게 해서 다, 다음에 여기서 원가지에서 가까이 눈에서 나오면은 굉장히 좋은 어, 가지가 나오고요. 저번에도 여기 보면은 여기 가지 따고 또 여기도 따고 이렇게 따고 이렇게 조그만 순이라도 이렇게 남겨두지 말고 삭둑삭둑 이렇게 가까이 눈 한 개 남겨놓고 잘라주면은 다음에는 굉장히 좋은 순이, 나, 어, 순이 나와서 굉장히 어, 튼실한 꽃이 피고 좋은 과가 달립니다. 그래서 저희는 지금 더 따려고 지금 이렇게 보시면 가지는 나무에 하나도 없습니다. 없고 지금 땅에 다 떨어뜨렸습니다. 땅이 왜 떨어뜨렸냐면은 상품 가치가 없었어요. 왜 가치가 없었냐면은 이렇게 지금 총채 종합병원이기 때문에 이런 게 꼭지가 까맣지 않고 허, 허옇게 이렇게 되고 여기에 가지도 긁힌 자국이 있죠. 이런 게 어, 전형적인 총채이고요. 그래서 이건 상품 키워봤자 상품 가치 없기 때문에 미리 따고요. 그리고 또 일소가도 있고 무광 가지, 무광 광이 안 나는 거는 가격이 거의 없습니다. 그래서 어 지금 뭐 항상 가지 하면서 자랑 삼아 좋은 것만 얘기하고 좋은 장면만 보여드리면 또 그 배우는 입장에서 또 좋은 거를 못 배우기 때문에 저는 지금 굉장히 안 좋은 장면을 지금 보여드립니다. 지금 여기가 바로 오늘은 진딧물이 꽉 차서 잎이 이렇게 새카맣고 지금 약을 쳐서 진딧물이 죽어서 잎 새카만 건 진딧물, 뭐 쉽게 말해서 그냥 흔히 어 정확한 명칭은 아니지만 진딧물 똥이라 그러고요. 그리고 여기 하얗게 먼지처럼 묻은 건 진딧물이 죽었던 음, 시체 흔적이고요. 아직도 음, 살아있는 진딧물도 있고 그렇습니다. 이렇게 진딧물 흔적은 이렇고, 진딧물 밑에 이파리 밑에 와서 가지를 따게 되면 과가 진득진득하죠. 그리고 지금 이렇게 양쪽 다 어, 이쪽 골은 엊그제 잘라서 과가 햇빛에 이제 말랑거리고 지금 이쪽 골 제가 따고 있는데 지금 오늘도 다 떨어뜨립니다. 특히 금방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멀리 순이 나와 있는 건 아깝게 생각하지 마시고 가깝게 이렇게 잘라 버리세요. 아깝다고 생각하시면 계속 잎도 많이 쓸데없는 잎도 많이 달아야 되고 하기 때문에 어 굉장히 나중에 좋은 과가 안 나옵니다. 자, 지금 이렇게 계속 제가 잘라 나갔습니다. 가지가 없습니다. 그리고 요건 조금 반짝거리는데, 반짝거리긴 한데 뒤에 보면 또 총채 흔적이 많아서 이것도 어, 공판장에 가면은 가격이 안 매겨집니다. 지금 어제 저녁에 저희가 그제 저녁에는 어, 오 킬로그램짜리가 팔천 원 나왔는데 어제 저, 어제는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사천 원 나오면은 어, 일을 뭐 할 필요가 없겠죠. 왜냐하면 어, 사천 원 속에는 저희가 딴 하루 종일 일했던 어, 노고와 또 어, 박스, 박스가 오 킬로그램짜리 박스가 저희는 팔백육십 원인가 주고 구매하거든요. 그리고 또 공판장까지 가는 오 킬로그램짜리 그 배달하는 교통비가 팔백 얼마로 알고 있는데 하, 하여튼 팔백 원은 좀 넘습니다. 정확하게 지금 올해 측정된 가격을 모르고 뭐 우리 어, 공동선별해서 그냥 믿고 가는 거기 때문에 잘 모르겠고요. 그리고 또 공판장에 가면은 또 공판장에서 뭐 기계로 내리든 사람이 내리든 음, 하역을 합니다. 그때 또, 또 그 하역비 또 나가고 이러면 사천 원 중에서 저희 노고는 온데간데 없고 차비 박스비가 최하 이천 원 나갑니다. 그러면 뭐 노고가 오 킬로그램를 따려면은 지금 같은 경우는 어, 가지를 한 개 따려면은 어, 위에 잎 하나, 가지를 예를 들어서 따게 되면 어, 얼마나 가위질을 많이 해야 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가지 찾아서 산말리. 예를 들어서 이, 이 지금 무광 가지는 따버릴 건데요. 이 가지를 딴다고 생각하면 어, 가지 줄기 곁순 이거를 카메라가 잘 보이지 않죠. 아무튼 가지가 매달려 있는 여기를 잘라주고요. 또 이렇게 해서 또 가지 꼭지를 또 잘라야 되겠죠. 그리고 여기 밑에 있는 잎들도 원래 큰 잎이 하나 있는데 그걸 잘라주고 이런 식으로 예를 들어서 여기가 가지가 있었다면 가지 자르고 또 가지 자르고 이것 자르고 필요 없는 가위질 굉장히 많이 합니다. 그래서 진도도 많이 안 나가고 하루에 뭐 엄청 일을 많이 할 것 같아도 많이 못하고 하니까 음, 그런 노고들이 사천 원 속에 지금 완전히 외국인을 쓰고 있는 농가들은 굉장히 일, 인건비 맞춘다고 힘들죠. 그래서 지금 오래 따고 있고 또, 또 이렇게 노고가 수고비가 안 나오니까 빨리 접은, 접고 땅 관리해서 다음 작기에 더 잘하려고 하는 농가들도 많죠. 자, 제가 이런 무광가지 저희도 지금 오, 오래 달아놓고 면적이 좀 있다 보니까 일을 많이 못하고, 그리고 좀 어린 나무가 있습니다, 저희는. 그래서 어린 나무에 집중적으로 신경을 쓰다 보니 여기는 더 못한 경향이 있고, 또 이렇게 잘라 버리려고 또, 어, 얼마 전부터 작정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자르는 겁니다. 다, 다 자르고 굉장히 좋은 거, 아주 좋은 것만 이렇게 바구니에 조금 수백 개 중에 몇 개 들어갔습니다. 지금 그래서 이런 조금 가지를 더 싸다고, 아 너무 싸다, 인건비도 안 나온다, 실망스럽다 하지 마시고 저희처럼 어, 가지는 또 굉장히 성장이 빠르기 때문에 어, 미리미리 일을 못 하더라도 이렇게 또 잘라서 또, 또 다음을 또 준비하면 되니까 열심히 곁순을 잘라버리면 또 좋은 순이 올라옵니다. 좋은 순 올라와서 거기에서 또 순을 받으면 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, 일단 안 좋은 가지들은 지금 뭐 최고로 좋게 만들어도 노지에서도 많이 나오고 또 하우스에서 굉장히 이제 막바지니까 굉장히 많겠죠. 그러니까 또 다음 뭐 이게 꽃이 이거 요렇게 꽃이 피고 또 얼마 안 있으면 또 요렇게 꽃이 요렇게 떨어지죠. 쏙 빠지잖아요. 또 요렇게 하면 요즘 겨울에는 제가 여기다가 택을 달아서 해봤는데 한 이십오 일, 이십팔 일 뭐 이 정도 되는데 날씨에 따라서 틀립니다. 아, 이 정도의 그 여기 쏙 가지가 있죠. 꼭지도 요렇게 요렇게 잘, 잘 나와 있고 요런 게 좋은 겁니다. 여기, 여기 가지 꼭지에서 이거, 이걸 뭐라 하는지 잘 모르겠네. 잊어먹었네. 그래서 이게 잘 나온 게 좋고요. 열심히 관리를 쌀수록 나무 관리를 잘 하시면 또 얼마 뒤에 또 바로 또 가지들이 받쳐주니까 이런 일들을 열심히 해주시기 바라고, 제가 여기 옆골에 넘어가 보겠습니다. 여기도 지금 정리가 아예 안 돼 가지고 굉장히 많지만 무광이고요. 그 옆에 가지는 또 저희 아저씨가 이렇게 싹둑 싹둑 잘라 놨습니다. 땅 한번 보십시오. 어마어마하죠. 땅이. 아까워도 할 수 없죠. 저희가 일을 미리 못했고 지금은 가격이 싼, 싼 계절이라 어쩔 수 없습니다. 또 그래 그나마 또 뭐 빨리 회복이 되고 또 겨순이 많이 나오니까 그걸로 또 올려서 좋은 가지 만들어서 또 공판장에 내면 되니까. 자, 저기 멀리 보십시오. 새까맣습니다. 안타깝죠. 가지는 원래 이렇습니다. 그리고 오, 오, 오월달, 유월달 되면은 굉장히, 예, 가, 가격이 싸고 또 겨울에는 가온비도 많이 들고 가격은 비싼데 가온비가 많이 들지만 요즘 같은 경우에는 또 뭐 금방 똑같은 가지를 보냈는데도 그 다음 날은 뭐 완전히 인건비도 안 나오고, 때로는 인건비가 아니라 예를 들어서 인건비가 아니라 그, 어, 이천 원 나온다 보면 완전히 제로죠, 제로. 차비 떼고 상차비, 하차비, 뭐 박스비 떼면은 제로죠. 그런 경우도 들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모든 농작물들은 다른 사람 그걸 해서 돈 벌었다던데 뭐 뭘 하면은 좋다던데 그런 말 듣지 마시고 각자 자기에 맞게끔, 그리고 그 작물을 선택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은 고민과 답사와 또 멘토를 잘 만나서 선택을 잘 하셔가지고 어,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이상 뭐 안 좋은 그런 이야기들을 해, 해야만이 좋은 조언이 될 것 같아서 어, 이렇게 여기는 얼마나 빠졌는지 가지가 완전히 야구방망이, 그렇죠? 자, 이런 것도 있습니다. 어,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또 제가 좋은 이야기든 뭐 저희 작물이 안 좋았던 내용이든 또 열심히 또 영상 찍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